나오지.
신지용 뭐하는 중이에요?
전부 이거 다 좋아.
물 담고 있어? 엄마 좀 봐봐. 빗물 담고 있어? 빗물 담아서 뭐하게?
저 이걸로 물 이거 비가 어디 말아도 안 나 이거.
어. 어. 비가 오지 말라고 하는 거야?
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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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왜, 왜 소리가 나요?
몰라, 무슨 기계 같은 게 돌아가나 봐요. 물 많이 담아줘요?
저는
엄마 한번 보세요. 물 몇 방울이나 담았어요?
하나,
하나, 한 방울 담았어요?
한 개, 두 개, 셋 하고 하잖아요.
두 개. 아? 아, 그랬어요?
아야, 아야, 아야. 너무 좋아요. 왜 안 돼요?
엄마 보면서 뿌이 해줘.
뿌이.
<laughs>
라따뚜이.
라따뚜이가.